정규인은 내가 오라고 전화했더니 뭐 수원에서
죄송합니다. 저희가 또 풍물단이 준비를 하고 있어서 저희 음향팀하고 밥을 언제 먹을지 저희는 예, 그 가까운 데 가셔가지고 네, 동분들끼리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잠시 뒤에 또 풍물단의 안전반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풍물단 안전반 하시고 네, 예, 잠시 뒤부터 또 네, 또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니, 가까이 아니고 인기. 그 옛날 그 도움교 있잖아요. 옛날 도움교. 그거 들어가는 그 소위 그 양지마을. 그 물고기 잡아먹고 이거 달라고 이거. 그러니까 이제 그 지금은 나는 도움교 있죠. 도움교. 지금 도움교 밑에 가면 그 가기 전에 정자 하나 있어. 나이 든 애가 들어가면은 옛날 도움교 들어가는 소위. 이거 들어가다 들리지. 커피 한잔 하시고. 소리 먹고 매운탕하고 항상 준비. 아, 농담이 아니고 아, 그랑해. 뭐 계란이래. 꺽지, 메기, 뭐 빠가사리 계란이래. 그냥 딱 잡아놔도 항상 있다 아니야.
냉동 좀 시켜놨어.
아, 얼마시다.
냉동 좀 시켜놨어.
그럼요. 항상 모형을 하면은 외지에서 오면은 돼지고기, 소고기는 늘 있는 거 아니야. 닭고기 뭐 닭도 내가 30마리 먹이고 매운탕 같은 거 다 잡아서 끓여주면 좋다 한다 아닙니까?
고기가 있어.
<clears throat> 아니, 정말. 근데 급할 때는 소부터 그래. 한번 잡아놓으면 그냥 이걸
추석이라는
예. 지금 그 식사 안 하신 분들은 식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식사하시면서 저희 그 행사에 찬조를 해주신 분들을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품을 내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 박문창 44회 부회장님께서 TV를 한 대 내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그다음에 44회 강창한 동문님께서 선풍기 4대를 내주셨습니다. 45회 금만호 부회장님께서 김치냉장고를 한 대 기증하셨습니다. 45회 이만규 동문님께서 드럼 세탁기를 한 대 기증하셨습니다. 45회 박성국 동문님께서 김치냉장고를 한 대 기증하셨습니다. 47회 김윤아 부회장님께서 김치냉장고 한 대 기증하셨습니다. 49회 김성동 부회장께서 대형 냉장고 한 대 기증하셨습니다. 51회 윤주덕 부회장께서 대형 냉장고 한 대 기증하셨습니다. 53회 임창길 부회장께서 수건 700장 기증하셨습니다. 48회 박조한 대구 항우회 회장께서 와인 냉장고 2대 기증하셨습니다. 45회 윤명순 회장님께서 드럼 세탁기 한 대 기증하셨습니다. 44회 황한선 동문님께서 자전거 한 대 기증하셨습니다. 47회 이청자 동문님께서 드라이기 20점, 바디워시 230점 기증하셨습니다. 51회 조강우 동문님께서 멀티라면 5박스 기증하셨습니다. 52회 김미정 동문님께서 고무신 부채 세트 8점 기증하셨습니다. 44회 이병준 동문님께서 자전거 2대 기증하셨습니다. 51회 이석재 동문님께서 방울토마토 30점 기증하셨습니다. 52회 박병화 동문님께서 TV 한 대 기증하셨습니다. 42회 유건우 동문님께서 휴지 30롤 기증하셨습니다. 10롤입니다. 42회 정상문 전직회장님께서 대형 냉장고 한 대 기증하셨습니다. 49회 김영국 부회장님께서 야외용 가스버너 3대 기증하셨습니다. 49회 양재근 동무님께서 참깨 4대 기증하셨습니다. 4대. 49회 김태훈 동무님께서 버버리 원단 10매 기증하셨습니다. 40회 정정섭 동무님께서 송양 박스 기증하셨습니다.
경품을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송이를 집에 일로 가져가야 되지. 그거 왜 주로? 한 개씩 주는 거야? 뭔 송이야? 송이.
고춧가루.
송이 아닙니다. 고춧가루하고 고구마. 아이고, 이거, 아이, 비싼 송이를 이렇게 많이 주면 뭐해, 너? 어? 아, 비싼 송이를 이렇게 많이 주면 뭐해?
야, 나 송이 주는 줄 알고 왜 했더니.
고구마 하세요.
고구마.
아, 이게 진짜 송이 맞는 거야? 예, 진짜 송이입니다. 아, 저거를 지금 주는 거라?
예, 예.
전부 다?
예, 예.
야, 이거 무슨 일 나왔노?
야, 이거 사진 찍어갖고 이거 송이 맞춰가지고 왔다고 보내야 되겠다.
그래,
괜히 송이 다 먹고 아니, 송이를 이렇게 많이 주는데 이거 사진 찍어갖고 이거.
아이고, 안 그래도 저 이름
저 있는 거야?
안 먹었나, 안 먹었나?
안 먹고 왔어 지금.
정 사장.
한번 가려고.
그 사람 송이를 이렇게 딱 보내고 왜 아이고.
아니, 이건 내 송이 아니다, 이건 송이 아니다. 저기 저 보이지? 보자기 쌓인 거, 황금 보자기 쌓인 거. 저거 황토송이 내가 기증한 거래.
송이를 이렇게 많이
저 황금 보자기 쌓인 거 저거 한 개 내가 기증했어. 이래 좋은 거야. 저거 오늘 당첨 받아가서 뺑 잡는 거야. 저 보자기 노란 보자기 쌓인 거.
그 사람들이 잘못하면 깜빡 하겠단 말이야.
그래.
그냥 송이라 해놔 놓으니까.
경품 나와도 할 수 없어. 오늘 그래, 아니 가지 말래. 오늘 물건을 사는 조합하고 영국 사람들 세 군데를 다 사달라는 사람이 있어. 한 2천 원 많이 돈이 한 3억 원을 사야 되는데 바지
잘 본다 그래 버려.
지금 여기서 이거를 등록을 해놓고 왔어.